6월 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28번입니다. 자, 주사위를 던져서 3 이하의 눈이 나오면 나온 눈의 수를 점수로 한대요. 1 나오면 1점, 2 나오면 2점, 3 나오면 3점. 얻을 수 있는 점수는 1점, 2점, 3점이 있겠죠. 자, 두 번째, 4 이상이 나오면 모두 다 0점 처리가 된대요. 뭔 소리야? 4 나와도 5 나와도 0, 6 나와도 다 0점을 받는다는 뜻이야. 자, 주사위를 던져서 순서대로 A, B, C, D라고 할 때 점수의 합이 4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우리가 주사위를 던져서 받을 수 있는 점수의 종류는 1, 2, 3, 0이죠. 그것으로 4개를 합하여 점수가 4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1만 4개 더해도 4점이죠. 그 다음에 2점 1개, 1점 2개, 0점 1개. 그 다음에 2점 2개, 0점 2개. 그리고 3점 1개, 1점 1개, 0점 2개. 물론 순서를 바꾸는 것은 이제 계산을 하겠지만 4개의 자연수의 합이 4가 되는 그 종류는 4종류밖에 없겠죠. 자, 그러면 경우의 수 구할게요. A, B, C, D가 모두 1, 1, 1, 1 나와야 돼. 경우의 수 1개죠. 두 번째, 하나는 2가 나오고 하나는 1, 1, 그리고 하나는 0점이 나와야 돼. 근데 0점이 나오게 하는 눈의 수는 몇 개야? 바로 4, 5, 6. 0점이 나오게 하는 경우의 수는 3가지야. 자, 그러면 순서 섞자. 요것의 순서를 섞어서 순서쌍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4팩토리얼 나누기 2팩토리얼이 되겠고, 그리고 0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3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얼마? 6 곱하기 3인가요? 아니구나. 4, 3, 12 곱하기 3이죠? 그래서 36 개가 되겠고, 자, 다음에 요것의 순서를 섞는 경우의 수 4팩 나누기 2팩, 2팩. 그리고 이 0이 되는 것 3가지, 이 0이 되는 것 3가지. 그래서 경우의 수는 3의 제곱으로 계산이 되겠죠. 자, 계산하면 이건 얼마예요? 아, 얘가 6 곱하기 9가 되겠구나. 그래서 54개. 자, 마지막 요놈 순서 섞는 경우의 수 4팩 나누기 2팩 곱하기 3가지, 3가지, 3의 제곱. 그러면은 12 곱하기 9가 될 테니 12 곱하기 9 얼마지? 108.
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이것들의 합이 되겠네요. 더하세요. 5에 더하면 80, 90, 198, 199개. 쉽죠?